음, 짱짱기네요, 선생님. 음,
이렇게 되는데,
네.
어, 약분할 거를 약분을 해주면,
음, 네.
어,
왜요?
여기 잘못 쓴 게 있었어.
아, 잘못 썼나요?
네.
어떤 식으로 잘못 썼나요? 아, 그렇게 되는 건가요?
네.
네.
사인 베타이.
아, 그렇게 되는 거예요?
네.
아, 어, 그럼 이 밑에 식도 이게 다 나눠줘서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? 위랑 밑이랑?
네.
아, 그렇네요. 아, 여기 이게 코사인 알파, 사인 베타인데 여기가 아까 조금 달랐군요.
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